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에 도움이 되는 공부 indogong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로마 제국의 황제 콘스탄티누스가 크리스트교를 또 하나의 종교로 인정한 밀라노 칙령부터 훈족에 의한 게르만족 대이동에 따른 서로마 제국의 멸망 이후 프랑크 왕국의 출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로마 제국의 멸망과 프랑크 왕국에 대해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발트해 연안에서 발원한 게르만족은 대이동을 시작한 375년까지 여러 민족으로 나뉘어져서 지금의 동유럽 일대에서 폭넓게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쪽에서 밀려온 훈족에 의해 서유럽으로 대거 이동하는데요. 오늘날의 우크라이나에 자리 잡고 있던 동고트족은 훈족에 밀려 비잔티움 제국을 지나 서로마 제국으로 가서 이탈리아 반도 남쪽에 자리 잡은 뒤 493년 동고트 왕국을 건국합니다. 또 오늘날의 루마니아 쪽에 자리 잡고 있던 서고트족은 비잔티움 제국과 서로마 제국을 거쳐 418년 지금의 프랑스 지역으로 이동해 갈리아 왕국을 건국했지만 507년 프랑크족에게 밀려나서 지금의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있는 이베리아 반도로 이동해 507년 서고트 왕국을 건국합니다. 나머지 프랑크족, 부르군드족, 랑고바르드족 역시 대거 서로마 제국으로 유입됩니다. 앵글족과 색슨족 그리고 유트족은 오늘날의 영국으로 건너가고 반달족은 서유럽을 지나서 바다를 건너 북아프리카 지역으로 가서 반달 왕국을 건국합니다. 특히 반달족은 455년 로마를 쳐들어가서 문화유산을 파괴하는데, 이로써 반달리즘이라는 단어는 문화유산이나 예술, 공공시설, 자연경관 등을 파괴하거나 훼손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4세기 게르만족의 유입이 있을 당시 서로마 제국은 그 옛날 떵떵거리던 제국이 아니었습니다. 그로 인해 게르만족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모색하게 되는데요. 결국 서로마 제국은 게르만족의 일부를 로마 군인으로 고용하게 됩니다. 모든 일에는 일장일단이 있는 법이죠. 서로마 제국은 게르만족과 힘을 합쳐 451년 갈리아 일대에서 아틸라가 이끄는 훈족과 일대 격전을 벌여서 격파합니다. 하지만 게르만족 출신 용병대장 오도아케르가 서로마 제국의 황제 로물루스 아우구스툴루스를 476년 폐위시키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이로써 서로마 제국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서로마 제국 멸망 후 게르만족의 여러 왕국들 중에서 독보적인 힘을 과시한 왕국이 있었는데, 주인공은 바로 프랑크족이 건국한 프랑크 왕국입니다. 프랑크 왕국을 건설한 인물은 481년 프랑크족 한 지파의 족장이 된 클로비스인데, 클로비스는 흩어져 있던 프랑크족들을 한데 뭉친 뒤 서로마 제국에서 파견되었던 갈리아 총독 시아그리우스가 제국 멸망 후 세운 독립국가를 무찌른 뒤 드디어 486년 프랑크 왕국을 건국합니다. 클로비스는 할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메로베우스 왕조라고 칭하는데요.
라틴어인 메로베우스는 프랑스어로는 메로빙거라고도 합니다. 게르만족은 문자가 없는 야만족이었는데 로마인들이 사용하던 라틴어를 공식 언어로 도입하고 로마 제국의 많은 제도를 받아들입니다. 특히 게르만족은 삼위일체설을 부정한 아리우스파를 믿고 있었는데 클로비스는 496년 삼위일체설을 믿는 아타나시우스파로 개종하면서 이로써 로마 가톨릭의 교회와 힘을 합쳐 세력을 키워나갑니다. 클로비스는 511년 세상을 뜨게 되는데 게르만족은 아들들에게 재산을 골고루 나눠주는 풍습에 따라 클로비스 사후 왕국이 아들 4명에 의해 나누어졌다가 넷째 아들 클로타르 1세에 의해 558년 통합되었지만 또다시 클로타르 1세가 죽은 뒤 갈라지는 등 통합과 분열을 반복합니다. 그러던 중 8세기에 접어들면서 왕권은 서서히 약해지면서 왕 밑에서 나라의 살림을 맡던 궁재가 실권을 갖게 됩니다. 궁재가 실권을 잡게 된 배경은 왕위를 계승한 왕들이 일찍 죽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어린 나이에 왕권을 이어받는 사태가 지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궁재 중에서도 가장 먼저 힘을 과시한 인물은 프랑크 왕국의 일부인 아우스트라시아의 궁재 카롤루스 마르텔입니다. 카롤루스 마르텔의 가장 큰 업적은 서유럽을 침입해온 이슬람군을 격파한 투르 푸아티에 전투입니다. 만약 카롤루스 마르텔이 이슬람군을 격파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서유럽은 크리스트교에서 이슬람교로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카롤루스 마르텔이 세상을 뜨고 궁재 자리에 오른 인물은 둘째 아들 피핀 3세와 그의 형 카를로만입니다. 그런데 카를로만이 747년 수도사가 되면서 피핀 3세가 권력을 독차지하게 됩니다. 당시 프랑크 왕국의 왕은 켈데리크 3세였는데 피핀 3세 형제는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없었기에 켈데리크 3세는 형식상으로 자리에 앉힌 허수아비 왕이었습니다. 이로써 피핀 3세는 형이 수도사가 된 뒤 궁재 자리를 독점하고 나서 교황 자카리아의 동의를 얻어 켈데리크 3세를 폐위시키고 751년 프랑크 왕국의 왕이 됩니다. 교황이 피핀 3세의 도움에 응답한 것은 서로마제국 멸망 후 딱히 의지할 곳이 없고 비잔틴 제국의 간섭에서 벗어나는 것은 물론 이민족들의 공격으로부터 교황 자신은 물론 로마 가톨릭의 교회를 지켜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앞서 726년 비잔틴 제국 황제 레오 3세는 여호와, 예수, 성모 마리아, 성자 등의 성상을 만드는 것은 우상숭배라는 이유로 성상 파괴령을 지시합니다. 그러나 서유럽 크리스트교는 게르만족 교화를 위해 성상이 필요하다고 반발하면서 성상 파괴를 거부했고, 이로 인해 서쪽의 로마 가톨릭과 동쪽의 정교회가 완전히 분리되는 일대 사건을 맞이한 바 있었습니다. 그만큼 로마 가톨릭은 비잔틴 제국의 간섭에서 벗어나길 간절히 바랐고, 프랑크 왕국의 궁재 피핀 3세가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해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은 가톨릭 교회 입장에서는 오랜 가뭄의 단비와도 같았기에 덥석 물었던 것입니다.
피핀 3세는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메로베우스 왕조 대신 카롤루스 왕조를 개창하는데요. 이어서 이탈리아 북부에 자리 잡고 있던 랑고바르드 왕국이 로마를 침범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에 자카리아에 이어 교황이 된 스테파노 2세는 피핀 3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피핀 3세는 자신이 왕이 되는데 도움을 준 교황을 위해 754년 군사를 일으켜서 랑고바르드 왕국과 전쟁을 벌여 승리한 후 이탈리아 북동부 지역의 라벤나를 교황에게 바칩니다. 이로 인해 로마 카톨릭의 교황은 비로소 교황이 직접 다스리는 영역이 생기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교황령이라고 합니다. 훗날 바티칸 시국이 교황이 다스리는 독립국가가 되는 시초가 바로 이때입니다. 피핀 3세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카롤루스 대제와 동생 칼만이 768년부터 공동으로 통치를 하다가 771년 동생 칼만이 죽자 카롤루스 대제가 단독으로 프랑크 왕국을 다스립니다. 카롤루스 대제는 교황 하드리아노 1세의 요청으로 774년 군사를 일으켜 이탈리아 북부에 자리 잡은 랑고바르드 왕국을 정복한 데 이어 778년에는 이슬람 세력을 유럽에서 축출하기 위해 에스파냐 지역으로 진군합니다. 비록 완전한 축출은 못했지만 이슬람으로부터 유럽의 영토 일부를 되찾습니다. 또 지금의 오스트리아와 헝가리 지역까지 차지하면서 그 옛날 서로마 제국의 영토 대부분을 회복합니다. 카롤루스 대제는 정복한 이탈리아 중부 땅을 교황령으로 로마 교회에 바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보답으로 교황 레오 3세는 800년 12월 25일 성탄절 미사를 위해 로마의 베드로 대성당을 찾은 카롤루스 대제에게 기습적으로 황제의 관을 씌워줍니다. 교황은 이날 로마의 부활을 선포했고 카롤루스 대제는 부활한 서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에 등극합니다. 이때부터 황제가 되기 위해서는 교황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는 중세적 질서가 자리잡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카롤루스 대제는 황제가 된 뒤 군사활동 외에도 문화정책에 힘을 쏟습니다. 궁정학교를 건립하고 널리 학자들을 초빙해서 고전 학문을 정리하도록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프랑크 왕국의 게르만족들은 문맹이 많았는데 카롤루스 대제의 문화운동 덕분에 국민들의 문화 수준이 올라가면서 오늘날 이 시기를 카롤루스 르네상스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814년 카롤루스 대제가 세상을 뜬 뒤 프랑크 왕국은 그의 아들 3명에 의해 서프랑크, 중프랑크, 동프랑크 3개 국가로 분열되는데 이후에는 서로 합쳐지는 일이 없이 별도로 존재하면서 지금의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로 자리매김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서로마 제국의 멸망과 프랑크 왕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